네이버 밴드 마실장터에서 판매 중인 고춧가루 안내입니다. 생산지 충북 증평군, 생산자 미암골 농원입니다. 판매 가격 600g 기준이며 통건고추 한 근 15,000원, 고춧가루 한 근 17,000원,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. 연락처 010-4617-8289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시세에 따라 일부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마실장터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셔요. 네이버 밴드 마실장터는 농촌에서 직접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들을 당일 수확, 당일 발송 중이며 지금 안내 중인 사진 등 농산물 판매 관련 정보는 밴드 내 농부님 판매 게시글입니다. 상세 사진 및 동영상은 5만여 명의 회원님들이 활동 중인 신뢰와 믿음으로 거래하는 네이버 밴드 마실장터에서 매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